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덕수고 졸업하고 이번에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사회체육학과 투수로 입학하게 된 안정호라고 합니다. 어, 이번에 좋은 성적 날 수 있게 팀에 도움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다른 학교보다는 운동 시간이 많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 제가 원하는 전공을 찾게 되었고 중학교 때 초반에 성적이 좀 안 좋다가 삼 학년 마지막 시즌에 전국대회가 하나 있었는데 그때 우승한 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
아, 네, 우승 상당히 오래 남을 기억인 것 같습니다.
일단 야구를 하려면 좀 부상에 대해서 좀 조심하게 되는데 부상을 안 당하려고 좀 몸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할 수 있게 된 좀 그런 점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아마 학과의 이런 교육과정에 인체해부학이라든지 스포츠 재활, 아마 운동 생리학 이런 공부를 하면서 본인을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아마 장점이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.
야구 훈련은 훈련대로 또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고 또 공부도 따로 할 수 있다는 시간이 있는 거에 훈련 시간이 또 많이 제공도 되고 하니까 운동은 운동대로 또 공부도 또 공부대로 많은 시간이 있다는 거에 좀 장점이.